안녕하세요. 쇼핑티퍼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지금 당장 사지 않으면 곧 없어질 제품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 제품들은 매장에 있는 stock이 다 없어지면 더 이상 추가 오더를 하지 않을 제품들이니 이 중에 관심 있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다 팔리기 전에 빨리 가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건 지난번에 제가 추천드렸던 Simple Human cordless 돋보기 거울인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150불이었는데 지금 100불에 세일을 합니다. 제 이전 영상 코스트코의 비밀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스트코 가격이 0센트나 88센트로 끝나는 것은 매니저 special sale입니다. 더 이상 취급을 안 할 물건을 빨리 처분하고 shelf 자리를 만들기 위해 각 매장의 매니저의 권한으로 하는 세일이라서 매장마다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현재 노스트룸에서도 200불에 팔고 있는 것이니 돋보기 거울 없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Spice 양념통 20세트 rack이 세일을 해서 15불입니다. Regular 가격 30불이었으니 이것도 아주 좋은 deal입니다. 양식 요리 많이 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습니다. 뚜껑 있는 유리 bake and store 세트 2개가 14불 97전, regular 가격은 20불이었습니다. Schmidt Brother 5piece 부엌 칼 세트 49불 97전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Door 손잡이 2팩에 29불 97전입니다. 알로베라 hand sanitizer 14불 97, dental flosser 750개에 7불 97전입니다. 그 외에 화장품들도 많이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32 degrees heat 여자 내복도 5불에 세일을 하네요.
럭키 브랜드 ladies 자켓도 19불 97입니다. 32 degrees waterproof ladies jacket이 15불에 세일을 하고 있고요. 또 Nautica ladies jacket 이것도 15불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앞으로 없어질 제품들이지만 세일 가격은 아닙니다. Serving Tray 3piece에 19불 99입니다. 미카사 bone china dinnerware 40piece 세트에 99불 99이고요. 독일제 5piece 나이프 세트가 24불 99입니다. 미카사 65piece flatware 세트가 79불 99입니다. 체중계가 17불 99, 중식 칼 세트 2piece가 49불 99입니다. Composite 도마가 2piece 세트에 9불 99입니다. 곰탕 냄비 16퀄트짜리가 34불 99, Duracell Work Light 3팩에 19불 99, 코트걸이가 59불 99입니다.
Kirkland Heavy Duty Aluminum Foil도 discontinue가 되네요. 23불 99입니다. 그리고 귀여운 강아지 베스트 29불 99입니다. 또 discontinue 되는 겨울옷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은 다 팔리면 더 이상 코스트코에서 취급하지 않을 제품들이고 97센트로 끝나는 세일 가격들은 다른 매장에서도 stock이 남아있다면 같은 세일을 할 것입니다. 다만 0센트와 88센트로 끝나는 세일 가격들은 저희 매장의 매니저가 정한 가격이기 때문에 각 매장마다 세일 가격이 다를 수도 있으니 가까운 매장에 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코스트코 가격의 비밀을 모르신다면 이 영상을 봐주시고 혹시 샘스클럽에서도 쇼핑을 하신다면 이쪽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좋은 쇼핑 팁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